에스피노사 금화 영립. 저게 가능하구나. 에스피노사 이거 함대 다 전멸시켜야 돼? 레벨 올랐다. 얘 나가사키에서 오른쪽으로 좀 가다 보면 나와요. 나쁜 일을 한 기억은 운이 않을 때 왜 갑자기 함대로부터의 수지 보고가 <laughs> 뭐야 이거. 조금이 하필 이때와 갑자기 나마하게가 나쁜 아이는 없냐고 찾고 있는데 이안이 와가지고 손에 내고 말았다고 보고하고 있어. <laughs> 구루시마 일족의 함대 정말 점점점이다. <laughs> 방금 그 수지 보고하고 구루시마가 도망갔다는 꿈이야.